안녕하세요. 페인트 컬러 인테리어 전문 유튜버 노루의 페인트잇수다 쪼박사 반갑습니다.
슈가몬입니다.
많은 분들이 체리색 몰딩 때문에 여전히 고통받고 <laughs> 있어요. 너무 보기 싫다, 스트레스 받는다 하시거든요.
맞아요. 몰딩이 차지하는 면적은 굉장히 적지만 전체 벽면 깨끗하게 해놨는데 몰딩이 뜨악! 아, 이거 상상만 해도 너무 끔찍한데요. 그럼 이거 그냥 뜯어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제거하는 게 가장 쉬워 보이는 방법이긴 하지만 처음부터 몰딩이 있었다면 이걸 제거할 때 깨끗하게 제거가 잘 안 돼요. 그러면 더 지저분해질 수도 있고, 그래서 권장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네, 몰딩을 시트지 리폼으로 하는 방법도 가능은 한데요. 보통은 이 몰딩이 아주 평편하거나 깔끔한 그런 평 몰딩이 아닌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굴곡지거나 좀 무늬가 많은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시트지보다는 페인팅을 추천드립니다.
그런 거였구나. <laughs> 작업복 입고 오라고 한 거. 저기 어쩐지 몰딩이 벽면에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몰딩 셀프 페인팅 하는 방법, 오늘 저희가 직접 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구독도 해주시죠? <laughs>
젯소, 페인트, 롤러, 브러쉬, 마스킹 테이프, 커버링 테이프, 믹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트레이. 몰딩을 칠하기 전에 먼지 먼저 제거해 줄 건데요. 몰딩이 천장에 있잖아요. 천장에 보이지 않는 먼지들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먼저 깨끗하게 닦아줄게요. 목이 조금 아플 수 있어요.
맞아요. 몰딩 페인트의 가장 큰 어려움은 바로 목 아픔.
팔 아픔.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뭘 해야겠죠? 보양 작업. 페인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키 큰 친구가 필수입니다.
아니, 이렇게 오늘 내가 다 할 것 같은데. <laughs> 마스킹 테이프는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사실 이 벽면이랑 몰딩이랑 같이 페인팅을 하게 되면 이 마스킹 작업을 생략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더 편한데 오늘은 저희가 몰딩만 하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스킹 작업 꼼꼼하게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나 왜 열받아? <laughs>
아니, 제가 하려고 했는데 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해요.
짜잔!
네.
마스킹이 끝났습니다.
네, 마스킹을 해준 후에 이렇게 커버링도 해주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커버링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가 있고 그 아래 비닐이 달려있는 형태예요. 칠하다 보면 페인트가 아래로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나는 불안하다 이러면은 커버링 테이프까지 하셔서 이렇게 딱 펼쳐주시면은 페인트가 여기로 떨어져서 바닥에 묻는 일이 없어지겠죠? 근데 사실 페인트 바닥에 좀 떨어지더라도 빨리 이렇게 닦아내면은 네, 잘 닦이긴 합니다.
물티슈.
색이 연한 몰딩에는 그대로 해도 되지만 색이 좀 진한 몰딩에는 젯소를 1회 칠한 후에 페인트를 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색깔이 진한 몰딩 위에 흰색 페인트를 바로 올리게 되면 페인트 2회칠만으로는 이게 커버가 되지 않을 수가 있고요. 몰딩과 페인트의 접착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젯소를 사용합니다.
오, 지난 시간에 아주 잘 배웠네요.
<laughs>
<laughs> 가장 먼저 뭘 해야 되죠?
잘 섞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흔들어서 섞어줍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는 붓을 사용할 건데요. 저희 좀 굴곡이 많은 몰딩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이런 앵글 붓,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되어 있어요. 1.5인치 앵글 붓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잘 안 칠해진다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미술 붓으로 제가 꼼꼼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쉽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종이컵에 젯소를 소량 부었습니다. 근데 슈가문 어디 갔나요? <laughs>
저 키가 안 닿아서 못하겠어요. 역시 키 큰 친구 있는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아니, 오늘 슈가문 좀 많이 시키려고 했는데 일이 이렇게 돼버렸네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지금 발림성 어떤가요?
너무 좋아요. 역시 팬톤 젯소다.
냄새는 어떤가요?
냄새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가정에서 사용하시기 되게 좋고요. 또 친환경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라서 안전하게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몰딩까지 붙여오실 줄 몰랐어요. <laughs> 이 열정.
<laughs> 없는 것도 만들어서라도 해서 보여준다. 그게 바로 페인트 이수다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다음엔 뭐를 또 만들어 오실지 너무 무섭네요.
<laughs> 어차피 저희가 위에 페인트 칠로 마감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젯소는 막 깔끔하게는 안 해도 되거든요. 골고루만 해주시면 돼요. 끝! 너무 쉽죠? 그러면 3시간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젯소 1회 칠 후 건조까지 완료되었습니다. 페인트 칠 해볼까요?
네, 제가 더러웠습니다. 더러운 페인트는 팬톤 페인트 멀티입니다.
팬톤페인트 멀티는 오늘 칠할 이 몰딩뿐만 아니라 벽지, 방문, 가구 어디든 다 칠할 수 있는 다용도 수성 페인트입니다. 홈 인테리어용으로 굉장히 추천하는 좋은 제품입니다. 직접 한번 칠해볼게요.
혹시 광은 뭔가요?
사실 취향 차이긴 한데요. 오염에 좀 더 강한 eggshell광을 추천드립니다. 무광보다는 eggshell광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렇게 좀 덜 칠해진 부분들 미술용 붓으로 보수를 하고 있는데요. 목이 정말 아파요.
1회 칠 하면서 좀 안 됐다고 계속 덧바르면 안 돼요.
네.
그러면 진짜 망하는 길입니다. 벌써 끝났네요? <laughs> 2회칠.
페인트는 하지만
우리 1회칠하고 또 재칠을 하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20도 기준 4시간인가요?
네, 기다렸다가 다시 2회칠 때 오겠습니다.
네.
2회칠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근데 이렇게 만져봤을 때 손에 묻어나지 않으면 다음으로 넘어가도 되잖아요.
자, 이렇게 2회칠까지 쭉쭉 갑니다. 저는 2회칠까지 마감했고요. 혹시나 좀 너무 얇게 칠했거나 밑색이 너무 두껍다 한 경우에는 2회칠이 아니라 3회칠까지 마무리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또 말리고 하면 되죠. 페인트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이렇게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 마르고 나서 뜯으면 페인트랑 같이 뜯어질 수 있거든요.
그거 아시죠? 페인팅 후 이 마스킹 테이프 제거할 때 이 쾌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깨끗해요.
이 벽이랑 지금 우리가 칠한 이 몰딩에 칠한 이 색깔이랑 똑같은 색이에요. 스노우 화이트. 거의 국민 컬러라고 할 수 있죠. 그 팬톤 페인트의 베스트 컬러. 끝났어요. 오늘 저희가 몰딩 페인트 칠하는 방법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간단하게 끝났어요. 쉬워 보이지 않나요? 물론 좀 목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페인트 칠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죠?
네, 완전 쉽게 다 보셨을 것 같고 팬톤 페인트로만 마감을 해도 되는지.
마감을 해도 되죠. 오늘 저희 그렇게 했잖아요. 그리고 이 천장 같은 경우에는 손 많이 안 닿고 하니까 벗겨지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없어서 그냥 2회칠만으로 마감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청소기 돌리다가 조금 이렇게 부딪히다 보면은 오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게 정말 싫다, 예민하다 하시는 분은 팬톤 바니쉬까지 마감을 하면 좋습니다.
꽝꽝.
근데 사실 저라면 안 해요.
그 정도까지는 우리가 예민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요. 귀찮아.
<laughs>
좀 벗겨지거나 오염이 생겼어. 그럼 그냥 저는 페인트 칠 보수를 하는 게 좋다.
보수.
노루와 롤러 페인트로. 내가 한번 칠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칠해야 될지 모르겠다. 한번 해봐 주세요 하시는 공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대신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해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칠하러 올게요.
또 수다 떨러 올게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진짜 잘했어.
완벽해. <laughs> 그러니까.
완전 깔끔해.